간만에 왔지요. 바빴지요. 그래서 충전했지요. 간만에 미션이나 해보실?
이응이응 됐어.
킬당 삼천 원 죽으면 천 원 딜량 일 등시 만원.
어, 지금부터죠? Let's go! 또 피피티도 만들어야 되고 머리가 복잡해요 지금. 어, 저 친구의 머리가 복잡한 만큼 괜히 들어가가지고 나한테 엄청 맞고. 우리 팀 퍼블 나이스. 이거 랭게임인데 친구들아 집중 좀 하자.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알아서 잘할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알아서 잘하는 친구가 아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플래시를 안 썼을까? 만약에 플래시 썼으면 제가 못 잡았었던 건데 손 꼬여가지고 저 방금. 오 분. 하하. 유후 유후. 자, 잠시만. 독댐 풀려야 돼. 독댐 풀려야 돼. 그래야지 들어가요. 나이스. 한 대 툭 치고 백육십만 따고 얘 한 대 때리고 정신 사납죠. 어어 쪼 쪼 쪼 쪼 쪼 쪼. 어어 나 나 나 엔드게임 보고 온 사람이야. 아, 엔드게임에서 너 미래를 봤어. 피오라, 너는 죽어. 아, 이 스포인가? 아, 미안 피오라. 스포. 아, 아 어떻게 나도 스포충이 돼버렸네. 하지만 넌 죽을 거야. 어어어 어, 내가 스포 했는데? 내가 분명히 스포 했는데? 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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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 들어오면 죽어요. 어머니, 어머니 들어오면 죽어요. 아, 어머니. 어, 죽었어요, 선생님. 제가 말했잖아요. 죽는다고. 아이, 스포할 때 도망가지. 자, 이거 빨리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포 하나 더 해드릴게요, 여러분. 일 차 타워 제 거 같아요. 일 차 타워 내 거야. 무조건 내 거야. 필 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랭겜 아니었나요? 피오라님. 정신 차리세요.
아니, 아이, 허당열님. 아이, 육천 원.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늦었습니다. 허당열님, 제가 스포 하나 해드릴까요?
사람들은 전쟁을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뚜루뚜, 뚜뚜. 안 되실 어쩔실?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스포일러 포블 먹으려다가 자르반 때문에 죽고 포블 내줌.
아, 어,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지금 저는 풀피에 지금 오천이에요. 오천 대 오천. 어, 어, 어.
안되면 이십사 시간 방송 한 번 더 콜? 아니면 공포게임 콜? 어쩌실?
어, 공포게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니, 잠시만, 오만 이천 원에 그러면 나 너무, 뭐야, 나 뭐야, 이러면 안 돼요. 이 게임이 인위적이면 안 돼요. 자연스러움, 내추럴. 알겠죠? 원래 스포도 이러다가 반전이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어, 자기가 스포를 들었는데 막상 영화를 봤는데 스포가 아닌 거야. 그냥 감동이 두 배. 아, 한 입으로 두 말. 아, 공포게임 하면 넌 뒤졌어. 그래, 해봐. 오만 이천 원 해봐요. 해봐요. 나 한 갑니다. 나 이제 진짜 빡게임해. 어쩌 어쩌. 나 빡게임 모드야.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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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블은 내 거다. 그리고 한 대 맞을래? 아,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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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너는 평큐를 맞을 거야. 어, 스포. 버섯 안 밟어. 으아 으아 어렵지 무섭지. 평타 평타.
시청자와의 약속 오만 이천 원 미달성 시 스물네 시간 공포게임 날짜만 잡으면 되겠다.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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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레이너 형, 아, 송고였어요. 아이, 이거 게임 중에 말 시키는 거 금지. 아, 진짜 장난하냐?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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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 미션 찬성합니다. 레이너님 허샘님도 동참하시죠. 그럼 우리 모두
라짜고 레, 레. 아니 이십사 시간 공포게임이면 뭐 이십사 시간 혹은 공포게임. 아, 이런 이, 자연스럽게 엮어버리네. 어? 아, 그거 진짜 나쁜 거예요 그거. 너무 자연스럽게 엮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오월 그리고 공포게임인데 라짜고. <laughs> 이십사 시간은 못해요 솔직히. 안돼 안돼. 그 대신에 켠왕은 하겠습니다. 다 했잖아요.
이백일 킬 이제부턴 합산해서 쏘겠습니다. 그럼 켜망 공포게임.
라짜고. Let's go 가보도록 할게요. 일로와. 한 대. 음, 저리 가. 자, 지금 계산해보면은 이 킬 일 대시라고 했죠. 아니, 그니까 이대로 하자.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아, 이거 계산하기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이대로 합시다. 이대로. 아, 제가 일 킬을 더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그게 그건데 계산하기 편하게.
여기서 제 저주의 손을 시험해보도록 하죠. 승리 시 이만 원.
어디서 주작이야?
어, 뭐가 주작이에요? 지금 삼사삼인데.
주작 부려도 이미 망한 듯.
아니에요. 기다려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라? 뭐해 친구들? 친구들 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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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드 차이가 뭐가 그래서 뭐, 뭐야 왜 이러세요? 뭐야? 아, 뭐야 반칙이지. 아, 뭐야 갑자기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와가지고 난리야. 뭐야 저 뚱땡이 저거.
딜량 일 등 한다고 치면 no death 십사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때마다 플러스 삼 킬하면 달성.
No death 십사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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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려 그냥 때려 때려 그냥. 오케이 됐어. 일 kill nice. 자, 십삼 kill 남았어요. 먹을까? 왜, 왜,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자, 이제 딜 넣으러 가자. 딜, 딜, 폭딜, 폭딜. 이거 내가 먹을게. 오케이, nice. 날 믿는 거야, 사람들이. 일단은 게임을 위해서, 어, 미션도 미션이지만은, 일단은 제가 잘하는 걸 해볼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다행이다. 이건 밀었다 그래도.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이거 덮쳐야 돼. 이렐리아 지금 bottom에 있다. 겹쳐야 돼. 겹쳐야 돼. 겹쳐야 돼. 아, 겹쳐야 돼? 덮쳐야 해. 아니, 다이브는 아니지.
동네 치킨에 맥주 먹으면서 보는 초조하신 허샘님 표정 너무 보기가 즐겁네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표정 내가 역으로 바꿔줄게요. 얘네들이 뭐, 뭐야, 왜 이렇게 잘 지우지? 덮쳐볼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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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덮쳐볼까? 친구들? 어, 덮쳐볼까? 아, 그래 덮치자 했잖아 친구야. 장난, 진짜 장난해? 진짜 장난해? 이게 이게 이속이 딸린다고? 내가 왜 얘보다 이속이 느려요? What, why? 어째서? 나 티모인데? 십육 킬 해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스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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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리얼, 스틸. 조졌다, 조졌다. 이거 인, 이건 그냥 게임을 조졌다 이거. 아, 잠시만, 허샘. 지금 너무 미션에 팔린 거 아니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게임을 위해서 게임을 해야겠어. 하, 제발.
전장
애들 leveling이 상태가 왜 이러지? 얘는 왜 이러지? 아니야, 제가 구인수만 나오면 돼요. 이게 후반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우리 팀이 조금 찡찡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츤데레 같은 찡찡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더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보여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릉릉, 넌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야, 야, 왜 저래, 왜 저래. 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뭐해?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친구야? 친구야!
히읗.
거기서 뭐해? 아, 그만 항복해. 뭐하냐, 친구야? 올라프를 죽여버릴 테다.
하고 있습니다.
좀만 열심히 하자, 친구들. 이거 근데 죄송한데 제가 딜량 일 등 같은데요. 음, 아니요, 피즈가 일 등이던가. 이거 이즈리얼 절대 일 등 못해요. 묶어, 묶어, 묶어. 왜, 왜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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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즈야, 너 피 많아. 넌 또 왜 거기 있어? 아니! 묶어, 묶어, 묶어. 그렇지. 그렇지.
메로.
딜량도 심지어 이 등이네.